Watch out!
미니 나한테 줘봐. 그 미니 나한테 줘봐. 내가 쏠게, 내가 쏠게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어, 다 좋아, 다 좋아. 있는 거. 오케이, 오케이. 잘 쏘세요. 아, 기다려봐.
Marked a location. Marked a location. Marked a location. Watch out! Watch out!
이거, 야, 잠깐, 이거 딜 뭐야? 아, 이거 딜이 씹혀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sorry, sorry, sorry. Sorry, sorry, sorry. 아니, 딜이 씹힌다고, 이거 뭐야? 탄 줬잖아, 탄 줬잖아. 탄 줬어, 탄 줬어. Nice. 아, 뭐야? 죽였어? 탄 줬어. 아, 이거 딜이 씹힌다니까. 아, 원래 죽었어야 돼. 아니, 이거 딜이 씹혀. Nice. 아니, 개새. 아, 이거 딜이 씹힌다고. 뭐야?
미니가? 어. 아니야. 막힌 거 아니야. 나 몸통으로 샀어. 그 앞에 앞면. 개족버그네. 아니, 피는 튀기는데 그 표시가 안 뜬다고. 아, 그니까 족버그야 이거. 아, SR로 쓰면 그런 거 많아. 약간 카구팔, 에미사, 애답 그런 거 쓰면 되게 많아. 되게 많아 그런 거. 아 진짜 나 그래서 SR 모드 안 해. 스나이퍼 모드. 쓸데없이 너무. 아 이거 되게 아 이거 말고 그 스나이퍼 매치 있잖아. 이거 말고 캐주얼 말고. 맵. 아 아무튼 이거 존망 게임이야. 할게 이거밖에 없어서. 아 예스 아 그거 나 유튜버들 하는 거 봤는데 그냥 그렇던데. 재밌어 그게? 응. 아 약간 아니다. 어, 아 참 발리면 돼. 에미사고? 에미사고 이길 수 있지. 그로자로 충분히 가능하지. 나도 못 잡아. 나 감도 하나도 안 맞췄어. 1인치는 아 2대 어 그러네. 2대 1이네. 잘해보고. 어 그러네. 에미사 잘하는 뭐야 저 새끼. 아 근데 쟤 저런 닉네임 다 못하던데 웬만하면. 에미사 잘하는 법 이런 거. 아 나 왜 뒤진 거야? 아니 크라이펜 개쎄 진짜. 나 뚝배기 맞아가지고. 뒤지자. 형 뒤지자. 총을 일단 좀 쏴봐. 그 다음에 모인 다음에 그로자로 다 후벼 파. 근접으로 붙자. 근접으로 붙잖아. 그럼 그로자랑 우지로 그냥 후벼 파면 돼. 죽여버려. 그냥 아니 끝내. 그냥 근접에서. 그러면 돼. 그럼 끝나. 그래. 이걸로 약간 이렇게 기선제압. 아, 왜 질 것 같지 근데. 없어. 아 오면 아 빨리 빨리 봐 봐 봐 봐 하다. 아 이거 너무 멀어 너무 멀어. 조금만 더 있어봐. 좀 기다려봐. 아니 그 오른쪽으로 가야지. 이거 봐서 봐야지. 말 안 걸게. 그냥 형이 해봐. 말 걸면 더 부담돼. 이건 싸야지. 이건 싸야지. Nice nice nice. 어 나이스! 아, 이 내 전략이지. 개꿀.